여러분, 사업을 시작하고자 할 때 또는 온라인으로 뭔가 돈을 벌어보고 싶은데 뭘 팔아야 할지 혹은 파는 방법을 몰라 막막한 기분 들지 않나요? 마치 깜깜하고 긴 터널에 갇힌 느낌이랄까요? 여기 그런 답답함을 한 번에 날려줄 마법 같은 솔루션이 있습니다. 바로 회사를 관두고 칠 년간 전업주부 생활을 하다가 일주일 만에 억대 매출을 만든 미국 제프 워커 아저씨의 PLF, 우리말로 하면 제품 출시 공식인데요. 오늘은 이 피엘에프를 한국식으로 맛깔나게 풀어서 당신의 고민을 사이다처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장인이든 주부든 학생이든 상관없어요. 누구나 공감할 비유를 곁들여서 피엘에프의 핵심 비법을 쏙쏙 전수해 드릴게요. 자, 준비되셨죠? 신나게 한번 시작해봅시다. Go go go! 피엘에프란 무엇인가? 제프 워커가 만들어낸 이 제품 출시 공식은요, 쉽게 말해
제품 출시도 레시피가 있다.
는 거예요. 무작정 상품 내놓고 제발 사주세요 하는 게 아니라 순서와 단계를 잘 밟아서 고객의 마음에 불을 지피는 전략이죠. 한마디로 출시의 삼박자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노래의 도입부, 후렴, 클라이맥스가 있듯이 제품 출시에도 삼 단계의 멋진 쇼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피엘에프의 세 가지 단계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각 단계마다 제가 일상적인 예시로 풀어서 이해가 쏙쏙 되도록 해드릴게요. 일. 사전 사전 출시 단계, 살짝 궁금하게 만들기. 첫 번째는 사전 사전 출시 단계입니다. 이름부터 살짝 웃기죠? 출시 전에 또 출시 전의 단계가 있대요. 이 단계의 핵심은 미리 호기심을 긁어주는 것이에요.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티저를 흘리면서 사람들에게
어, 뭔가 나오려나 본데.
하고 궁금증을 유발하는 거죠. 비유하자면 엄마가 저녁 식사 전에
오늘 떡볶이 할까?
한마디 툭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벌써부터 입에 침 고이고 기대되잖아요. 직장인분들은 마치 상사가 내일 나 없어 라고 예고하는 것과 같고, 학생들은 소풍 전날 선생님이 내일 깜짝 이벤트 있을지도 몰라 하는 느낌입니다. 모두 두근두근 기다리게 만드는 거죠. 이처럼 사전사전 출시에서는 큰 내용 공개는 없습니다. 다만 곧 좋은 게 나올 거야 라는 기대감을 심어주면서 사람들의 관심 레이더에 포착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사전 출시 단계, 가치 제공으로 마음 잡기. 두 번째는 사전 출시 단계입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내용을 풀어놓으며 잠재 고객과 교감하기 시작합니다. 제프 워커는 이 단계에서 Sideways Sales Letter 라는 개념으로 삼 부작에 걸친 콘텐츠를 제공하라고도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미리 맛보기 콘텐츠를 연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코스트코 가면 치즈나 만두 시식 코너 있죠? 그냥 지나치려다가 한 입 먹어보면 하면서 결국 한 박스 집어 들게 되는 마법 같은 순간?
오, 맛있네.
바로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이 단계에서 무료로 내가 파려는 상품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와 팁을 팍팍 줘서 와, 이 사람 믿음직하다, 도움된다 라는 인식을 심어줘요. 예를 들어 집에서 떡볶이 소스 팔아보려는 주부라면 이 시점에 유튜브에 떡볶이 맛있게 만드는 비밀 세 가지를 공개하는 거예요. 학생이 새로운 공부 비법 노트를 팔 생각이라면 블로그에 시험 잘 보는 꿀팁을 연재해서 친구들의 관심을 끄는 거죠. 직장인 창업가라면 예비 고객들에게 뉴스레터나 카카오톡으로 유용한 인사이트를 몇 차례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알짜 정보를 주면서 문제는 무엇이고 해결책은 여기 있다는 스토리를 천천히 펼쳐 보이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 단계에서 팔 생각을 드러내지 않는 것. 순수하게 내가 이렇게 유용한 걸 줄 테니 한번 받아보세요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과정에서 이미 마음 한켠에 신뢰감과 기대감을 키우게 되죠.
이 정도로 도움됐으면 도대체 나중에 내놓을 상품은 얼마나 대단할까 하고요. 삼. 출시 단계, 문 열고 판매, 사회적 증거와 희소성 총출동. 자, 세 번째 마지막 단계, 드디어 런칭 단계입니다. 이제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문을 딱 엽니다. 앞 단계들을 거치면서 사람들의 기대치는 최고조에 달했죠. 이제 짜잔, 드디어 공개합니다 를 외칠 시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본격적으로 제품을 판매하면서도 몇 가지 마법 같은 심리 트리거를 활용하게 됩니다. 그중 가장 임팩트 있는 두 가지가 바로 사회적 증거와 희소성이에요. 자, 하나씩 쉽게 풀어볼게요. 사회적 증거, 인간은 남들 하는 걸 따라하고 싶어지는 존재입니다. 이를 마케팅에 쓰는 건데요. 이미 내 상품을 써본 사람이 있다면 그 후기나 성공 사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다이어트 식품을 출시한다면 직장인 김철수 씨 이 주 만에 오 킬로그램 감량 성공, 이런 인증샷과 후기를 공유하는 겁니다. 또는 학생 대상 제품이면 땡땡고 삼 학년 십 반 절반이 이 방법으로 성적 향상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죠. 주부들을 위한 상품이라면 동네 맘카페에서 난리 났다, 이런 식으로 소문을 슬쩍 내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좋다니까 왠지 나도 써봐야 할 것 같고 안 사면 나만 손해인 느낌이 들도록 만드는 거죠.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면서도 재미있죠? 희소성, 이번엔 급하게 만들기 전략입니다. 쉽게 말해 수량이나 시간을 제한해서 고객들 마음에 불을 지피는 건데요. 한정판, 마감 임박, 선착순 백 명, 이런 말들 들으면 이상하게 심장이 빨리 뛰지 않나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가게에 맛있는 붕어빵이 딱 하나 남았다 하면 배부른데도 괜히 사두고 싶었던 경험 있으실 거예요. 또는 직장에서 쇼핑할 때
오늘 자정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
문자를 받으면 회의 중에도 몰래 장바구니 담아보신 적 있죠? 사장님들이 다 아십니다. 조심하세요. 주부님들도 마트에서 원 플러스 원 마지막 날 팻말 보면 필요 이상의 라면을 카트에 쓸어 담게 되는, 이게 바로 희소성의 마법입니다. 지금 안 사면 영영 놓칠 것 같은 불안감, 바로 그 심리를 톡 건드리는 거예요. 사회적 증거와 희소성을 적절히 버무리면 출시 단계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어요. 단, 여기서 중요한 건 진정성과 윤리입니다. 거짓 후기를 만들거나 재고 엄청 많으면서 열 개 남았어요, 이런 뻥튀기를 하면 오히려 역효과라는 거 다들 아시죠? 진짜 만족한 고객의 이야기, 실제로 한정된 혜택만 주는 식으로 솔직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그래야 신뢰를 지키면서도 사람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할 수 있어요. 이메일 리스트와 연락처의 중요성, 내 사람들을 확보하라. 자, 이제 PLF 삼 단계를 멋지게 실행하려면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내 말을 들어줄 청중, 즉 사람들이 있어야겠죠. 제 아무리 쇼를 해도 객석에 관객이 한 명도 없으면 공연이 안 됩니다. 그래서 JeffWalker가 입이 닳도록 강조하는 게 바로 리스트, 즉 이메일 리스트나 연락처 목록입니다. 쉽게 말해 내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의 명단이에요. 한국에서는 이메일도 쓰지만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로도 많이 알리잖아요. 뭐든 좋습니다. 핸드폰 번호, 카톡 채널 친구, 이메일 주소 등등 내가 직접 연락할 수 있는 잠재 고객들을 모아두는 게 핵심이에요. JeffWalker 형님도
전송 버튼만 눌러도 돈이 들어온다.
고할 정도로 고객 연락처 리스트는 황금 알을 낳는 거위 같은 존재라고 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새로 떡볶이 밀키트를 팔려고 하는데 미리 관심 보인 사람들 연락처 백 개를 갖고 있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출시 단계에서 지금 드디어 나왔습니다 하고 메일이나 문자를 딱 보내는 순간 바로 백 명의 잠재 고객에게 다이렉트로 소식이 전해지는 겁니다.
반대로 아무 리스트가 없으면 그건 마치 길거리에서 메가폰 들고 이리저리 외치는 것과 비슷해요. 누구 귀에 들어갈지 몰라 답답하죠. 결국 리스트 구축은 피엘에프의 연료 탱크를 채우는 일과 같아요. 연료가 있어야 로켓을 쏘죠. 이벤트, 무료 자료 제공, 뉴스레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 연락처를 조금씩 모아두세요. 출시의 성공률이 훨씬 높아질 것입니다. Seed launching, 처음엔 조촐하게 시작
좋아. 그런데 난 고객 리스트도 없고 심지어 뭘 팔아야 할지도 잘 모르겠는데요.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제프 워커는 그런 분들을 위해 seed launching 개념을 소개합니다. Seed launching은 말 그대로 씨앗처럼 작은 출시인데요. 처음부터 빵 터뜨리겠다고 욕심내지 말고 아주 소규모로 시작하라는 전략입니다. 이 seed launching의 목표는 돈을 왕창 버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경험을 쌓고 시장 반응을 배우고 초기 고객의 피드백과 성공 사례를 얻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마디로 작은 성공으로 워밍업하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대기업에 다니는 민수씨가 직무 면접 꿀팁 강의를 온라인으로 팔고 싶다고 해요. 그런데 민수씨의 이메일 리스트에는 고작 다섯 명, 너무 적어서 걱정입니다. 이때 seed launching을 하는 거예요. 딱 열 명만 모셔놓고 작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소수 정예로 특별 면접 강의 해드릴게요. 하고요. 열 명 상대로 최대한 정성을 다해 가르치고 그중 몇 명이 취업에 성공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민수씨는 일단 약간의 수익과 함께 소중한 성공 후기를 얻게 됩니다. 열 명 중 세 명 취업 성공. 이런 스토리가 생기죠. 다음에 본격 대형 런칭할 때 이 성공 사례가 사회적 증거로 쓰이겠죠? 게다가 고객 피드백을 받아 강의를 더 좋게 개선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seed launching은 작은 테스트이자 도약대입니다. 주부님들이 창업한다면 이웃 몇 분 상대로 먼저 판매해보고 의견 듣는 거고, 학생이면 학교 친구들 몇 명에게 먼저 써보라고 하는 거예요. 크게 망하지도 않고 망해도 배울 게 많고 잘 되면 자신감 up. 일석삼조입니다. 제프 워커도 강조하죠.
리스트가 작아도 괜찮다. 처음에는 마이크로 리스트로도 소규모 출시를 해서 게임에 참여하라.
중요한 건 시작해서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작은 씨앗을 심어야 나중에 큰 나무로 자라나겠죠. 마무리, 스타트업 설계자와 함께하는 성공 출시. 자, 이렇게 제프 워커의 피엘에프를 저와 함께 쭉 알아봤습니다. 처음엔 호기심을 톡 건드리고, 다음엔 아낌없이 정보로 마음을 사로잡고, 마지막엔 사회적 증거와 희소성으로 팡 해서 구매 욕구에 불을 지핀다. 기억하기 쉽죠? 그리고 그 밑바탕에는 늘 고객 리스트라는 든든한 지원군이 필요하고요. 처음엔 작게 시작하는 seed launching으로 충분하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혹시 더 깊이 알고 싶거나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제프 워커의 책 스타트업 설계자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 책에 오늘 이야기한 피엘에프의 모든 것이 자세히 담겨 있습니다. 칠 년 무직 백수 생활을 끝내고 지하실 컴퓨터 한 대로 십억 달러 매출 신화를 쓴 제프 워커의 비법을 더 생생하게 만날 수 있답니다. 읽다 보면 아, 나도 해볼 수 있겠다 하고 용기 뿜뿜 생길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쾅쾅 눌러주세요. 알고 보니 이 좋아요와 구독도 저에게는 큰 사회적 증거와 응원이 된답니다. 제가 다음 영상 만들 때 구독자님 천 명 돌파 축하 댓글 이벤트 할지도 모르니까 얼른 눌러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제품 런칭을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찬 정보와 유쾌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저는 당신의 마음을 깨우는 띵킹 마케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